간12 ui 스마트 큐브를 소개합니다. 스마트 큐브는 앱과 연동하여서 온라인상에서 큐브 배틀을 하고 어려운 공식을 앱을 통해 쉽게 배워보고 유명한 선수들과 함께 solving을 해볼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들어간 큐브인데요. 또한 앱상에서 큐브가 연동되어서 돌아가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보이고 solving한 구간을 데이터화하여 본인의 실력을 조금 더 세세하게 분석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간큐브의 플래그십 라인 간12 마그레브 큐브와 동일한 큐브에 스마트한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성능은 매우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큐브의 외관은 일반적인 큐브와 똑같이 생겼고요. 돌려보면 스마트 큐브라고 해서 무겁지 않고 적당히 빠르고 좋은 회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전감은 찰진 느낌이 강합니다. 속도는 빠르게 느껴지지 않고 매끄러운 느낌이 강하고요. 손에 감기는 느낌이 매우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큐브입니다. 간큐브 플래그십 라인 중에 베스트셀러라고 불리는 간12 마그레브 큐브의 시리즈답게 매우 우수하고 훌륭한 회전감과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석 큐브이다 보니까 자동 정렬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빗나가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자동 정렬 기능이 우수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코리아보드게임즈의 간12 유아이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자파 검사 등 모든 안전검사를 통과한 상품이며 공식 에이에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코리아보드게임즈와 함께 더 스마트한 큐브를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